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뭐 승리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뭐 눈앞에서 저를 씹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참, 야, 황당하더라고요. 뭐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 어떠십니까? 눈앞에서 제가 바로 옆에 있는데 제가 그랬죠. 아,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아, 1년 동안 했는데 왜 이렇게 느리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옆에 계신 분한테. 나는 아침에 왔는데 좀 경향이 없어갖고, 그리고 일부러 옆에 간 줄 알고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옆에서 제가 듣다가 안 되겠다 싶어갖고 얘기했죠. 아, 아침부터 욕을 많이 먹었더니 배가 부르네요. 또 그러니까 옆에 듣고 계신 분 웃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열심히 씹고 있는 거예요, 저를. 야, 옛날 같았으면 저 진짜 한번 뒤집어 엎고 나갔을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쨌든 나이가 많으신 분이고 하다 보니까 그냥 좋게, 예, 농담으로 해서 그냥 농구를 치고 넘어갔거든요. 근데 사실 좀 젊었을 때는 제가 또 상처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무슨 생각이냐면은 뭐 아니면 도다. 어차피 미련 없으니까 이런 생각을 댕기고 있거든요. 어차피 나 나가면 용역이다. 용역 파견이다. 그러니까 난 아쉬울 거 없다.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죠. 근데 예전에 저 같았으면은 자존심이 있어갖고 이거 못했을 것 같아요. 예. 사실 뭐 저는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그분한테 얘기하고 싶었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얘기 생각하겠지만 나는 이 생각이 있었다. 그때 내가 좀 느렸던 이유는 프린터가 안 돼갖고 느린 건데, 본인 생각에는 자기 딴에는 그게 1년 동안 했는데 왜 이렇게 느리냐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은데, 그 사람 나는 그러더라. 난 누가 비교당하기 싫은데 자꾸 비교를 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리고 내가 없으면 분명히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이게 참 대통령 할아버지도 이게 보이지 않으면 씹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불안해서 어떻게 씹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기억나시죠? 직장인들은 마찬가지잖아요. 그냥 두 명만 모이면 한 사람 씹어도 되는 거예요. 그게 이해 가시죠, 여러분? 저 오늘 그런 걸 느꼈습니다. 확실하게도. 저도 알겠는데, 아, 나도 씹힘을 당하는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두려우면 직장생활 같은 걸 못 하는 거죠. 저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게 잠깐 이 시간을 주면 안 되는구나. 잠깐이라도 틈새를 주면 애들이 치고 들어오는구나. 이런 생각이 됐어요. 이게 인간 세상이구나. 이 직장 생활이든 뭐 어떤 생활이든 간에 진짜 이게 싫으면 자영업을 하는 거죠. 자기 돈 갖다가 하는 거고, 아니면 그렇게 그런 거죠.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진짜 내가 그런 게 싫으면 사장 하는 거예요. 사장. 예, 대표 하는 거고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아, 이게 참 모모한 세상이구나. 이게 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남의 돈 먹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뭐 250이든 뭐 300이든 이거 먹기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뭐 사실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가는데 이게 갑자기 누가 나 씹고 있다 생각해 보세요. 환장하죠. 예. 근데 그랬죠. 아, 이거 좀 안 보는 데도 좀 씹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이거 좀 없는 데서 씹으시죠? 이렇게 넘겼거든요. 이렇게 농으로. 저도 많이 성장한 거죠, 사실.
사실 쉽진 않았는데, 아침부터 그 생각 드니까, 근데 만약에 제가 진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초반엔 여기도 그런 거죠. 지금 1년을 좀 넘겼습니다. 어쨌든 퇴직금이 나오는 단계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약간 마음이 좀 든든해요. 어쨌든 내가 그럴 거 아니에요. 어떤 회사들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퇴직금 안 주려고 딱 애매할 때 있잖아요. 이거 10, 뭐 11달 딱 채우고 딱 그럴 때 자르는 경우도 있잖아요. 파견직 같은 게 특히 그렇잖아요. 계약직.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하다가 전 다이소도 좀 알아봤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다이소에 그 뭐 오더피커라든가 뭐 지게차 같은 계약직으로 많이 뜨더라고요. 예전부터 생각이 있었는데, 근데 좀 이렇게 뭐 계약직이라 하길래 어쩔 때 한번 연락이 왔어요. 이렇게 여기 남사 쪽에 있는 다이소에서 옛날에 한참 뽑더니 지금은 안 뽑더라고요. 지금은 막 안성 쪽에 이런 데서 뭐 요즘에 일자리가 힘들어서 그런지 그쪽 다이소도 잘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막 신문에 여러분 아시죠? 일자리가 교차로에 올라온다고 그래서 보면은 진짜 사람이 급한 거고 대규모 인원을 채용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쨌든 다이소가 쿠팡보다는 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뭐 정규직은 아니더라도 계약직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그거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어쨌든 뭐 안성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야간 같은 거 이런 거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알바몬 같은데 지금은 아예 뭐 다이소 같은 거는 거의 안 나오더라고, 일자리가. 예. 그러니까 진짜 뭐 예전에는 진짜 진짜 갈 데 없으면 다이소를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가 일을 다이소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근데 이제 쿠팡에서 일을 해보니까 쿠팡은 좀 세요, 일이. 제가 봤을 때 여성분들이 일은 어쩐지 모르겠는데 쿠팡은 진짜 뭐 정직원이 됐을 때 어느 정도 난이도인지 모르겠는데 알바로 갔을 때 좀 세더라고요. 좀 전화 한 통 못하게 완전히 무슨 뭐 감옥에 온 것 같아요. 예. 뭐 감옥소에 온 것 같아서 막 전화 한 통도 못하고 완전 엄격합니다. 그냥 딴 세상에 온 것 같아요. 어디 뭐 박혀가지고 이렇게 하는 느낌이 아닌 이상 정말 철저하죠. 그러니까 그 회사가 그렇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뭐 이런 경우 있습니까? 저도 좀 난감했어요. 아, 내가 밉보이진 않았는데 어쩔 때는 저 사람들이 야, 너 없으면 어떻게 뭐 네가 몇 가지 일을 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결국 자기한테 좀 피해가 가니까 바로 씹히더라고요. 이게 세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런 거 당하지 경험하신 적 없으세요? 저는 오늘 좀 황당했습니다. 아, 이게 참 그렇구나. 나도 이제 그런 적이 있었나 다시 돌이켜보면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정말, 예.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뭐 밤이든, 죄송합니다 여러분, 속담을 까먹었습니다. 처럼 항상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을 욕하기 전에 제 자신부터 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생각해보니까 야, 아침 같아서 저렇게 맨날 같이 이렇게 했던 1년 동안 됐던 사람인데 저 사람이 나를 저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야, 참 배신감 사실 많이 느끼죠. 예.
민망할 거예요, 자기도. 예. 옆에서 제가 인기차 줬거든요. 그러니까 좀 민망하더라고요. 자기도 민망하겠죠. 근데 살짝 그랬는데 예전 같았으면 제가 막 그 얘기를 듣는 사람한테 막 따졌겠죠. 그런 소리도 들고 옆에 그 사람한테 오해하지 마십시오. 나 분명 이렇게 이유가 있었다. 이렇게 늦은 건데 왜 그거를 자기 딴에, 자기는 못하니까 안 해봤으니까, 예. 그 자기 딴에 판단하는 거예요. 남들이 하는 거랑 봤을 때 화가 나죠. 근데 지금은 그냥 미련이 없습니다. 미련이 없으니까 더 댕기는 거고, 뭐 여차하면 아쉬운 게 없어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나가서 어차피 용역 인생이잖아요. 용역 인생. 뭐 여기서 좀 더 받나 말아나 별 차이 없거든요. 배짜라 이거예요, 배짜라. 예. 그렇게 생각하니까 오히려 그냥 편해요. 예. 초반에 들어왔을 때는 정말 열심히 잘해야겠다 이 생각하다 보니까 부담감이 엄청났죠. 나이 먹고 또 이직을 한 건데 어떻게 보면 그냥 거기 눌러 앉아 있었으면은 이 더러운 꼴 안 봤을 텐데, 지금도 가끔씩 힘들 땐 그래요. 내가 그때 미쳤구나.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예. 그렇게 막 각서까지 쓰면서 잡아줄 때 버틸 걸 라는 생각도 들지만 생각해봤죠. 그렇게까지 그 사람들 잡아주는데 네가 나가려 했던 이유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것도 두 번, 세 번씩 나가려 그랬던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냐. 자존심도 상했던 부분도 있는 거고 그렇게 생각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 또 못 버텼을 거다. 어차피 세 번 나온 건데 뭐 또 나올 거다 이 생각하니까 그래, 더럽고 힘들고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든 지지고 볶더라도 하는 게 낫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나온 회사를 또 들어간다는 건 진짜 그건 아닌 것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 뭐 친구들뿐만 아니라 뭐 매형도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건 아니다. 그렇다고 뭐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군포라는 곳으로 가버렸으니까, 예. 용인에서 끝까지 제가, 예, 끝까지 희생하면서 갈 수 있느냐. 그렇다고 월급을 많이 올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잖아요. 어쨌든 그냥 일이 편한 건데, 일이. 예. 근데 솔직히 저는 몸 상태가 봤을 때 일이 편하게 맞는 건데 그 사람들이 저를 뭐 보장해줄지 안 할지 몰랐, 이렇게 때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나온 거였죠. 자꾸 변화를 주니까. 예. 근데 막상 나와서 다른 일을 해보니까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예. 지금은 그냥 내려놨습니다. 나를 내려놨습니다. 매일 꿈도 꾸지만 그냥 하루하루 하루만 버티겠다 이 생각으로 다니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는 마찬가지 인력이다. 난 인력이다. 나는 인력 사무소에 다니는 거다. 이런 생각으로 버티고 있거든요. 모르죠. 어떻게 하면. 나도 그렇게 밟으면 나도 덤빌 거예요. 하지만 덤비겠지만 그래도 이재명 씨 잘하는 거 있잖아요. 셰시 하겠죠. 어쨌든 셰시 좀 하겠지만 마지막까지 그 지도 물잖아요. 거기까지 몰아가지고 했을 거면은 그 사람이 이미 나를 빠이빠이 하자는 얘기잖아요. 그때 나도 덤비고 나오겠죠. 예. 그렇지만 그 전까지는 셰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셰시 하면서 좀 버텨보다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뭐 그게 다른 생각을 안 하려고요. 아, 그때 그 회사 내가 왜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하면, 그런 생각하면 미쳐버리죠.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예, 그냥 즐겁게 생활하랍니다. 예, 즐겁게. 어차피 용역 인생이고 파견, 예, 이런 인생이니까, 이미 이번 생은 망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예, 한번 그냥 가볼라 그럽니다. 예, 어쨌든 뭐 더러운 꼴 다 받고 이렇게 씹힘까지 당해봤는데 정말 황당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많이 성장했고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런 씹힘을 당해도 대놓고 씹혔는데도 병선이가 참 도망가지 않고 싸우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웃음으로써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저 자신에게 칭찬해주고 싶어요. 아, 병선아, 너 진짜 많이 성장했구나. 안아주고 싶습니다. 예. 너 그렇게 쉽게 포기하지 않는구나 이제는. 그래, 너 진짜 내가 봤을 때 이제는 진짜 많이 괜찮아졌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진짜 제 자신을 이렇게 생각해봤을 때 좀 안아주고 싶어요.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럼 어떠십니까? 뭐 유튜버인 제가 좀 많이 괜찮아 보이시나요? 많이 성장했죠? 어우, 참 교통 상황이 많이 위험합니다. 하여튼 제가 많이 힘들었어요. 예. 지금은 모르겠어요. 제가 뭐 초반 3개월이었으면 분명히 자기들 딴에 판단 내리겠죠. 오래된 사람들이. 나은 거 저보다 없잖아요. 솔직히 좀 먼저 댕긴 것밖에 없는데 먼저 드는 사람들이 그게 있어요, 확실하게. 근데 오늘 뭐 아줌마들이야 그렇게 하는 것도 많이 들어봤어요. 아줌마들 워낙 생각 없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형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황당하더라고요, 사실. 아저씨들도 이렇게 씹는구나 이 생각하니까, 야, 참 저거 잠깐 못 기다려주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하면은, 그러니까 일단은 직장 생활하는 거 보니까 자기에게 조금 피해가 가잖아요. 그냥 반드시 그렇게 욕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니까. 예. 뒤통수 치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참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게 짜증나고 두려우면 직장 생활 못 하는 거예요. 그냥 집에 있는 거죠. 예. 짜증나니까. 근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직장 생활 하는 방법은. 하나 버틸 수 있는 방법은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냥 승질 나는 대로 얘기 한번 해보고, 아니면 고만이고 때려치겠다, 이런 마음으로 갖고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그렇게 예스맨 해가지고 쉐시하면서, 예, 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예. 사표를 들고 댕기면서 그냥 마음속에 들고 댕기면서 그냥 여차하면 나와있다 이런 생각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다만 나는 일용직이다, 일용직이다, 이런 마음으로 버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몇 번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 점심시간이 됐는데도 막 몰려오고 이렇게 하니까, 그렇다고 점심시간에 나한테 확실하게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 예전 같았으면은 승질 한번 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 그래, 어차피 너 이직했잖아. 하지만 넌 이미 지금 퇴직금 완성하지 않았냐. 그렇지만 그래도 뭐 좀 더 잘하겠다 이런 생각도 보다도 그래? 그냥 어쨌든 용역보단 나으니까 이런 마음을 더 가지고 간절한 것 같아요. 차라리 가는 것 같아요. 간절하면 더 안 되더라고요, 저는. 예. 그냥 막 내려놔야겠더라고요. 그 와이프한테도 얘기했어요. 나는 너무 기대하지 마라. 난 내려놔도 어떻게 더 잘하니까 나한테 자꾸 부담 주지 말고 남들하고 비교하지도 하지 마라. 다른 남편? 그럼 가라. 네 마음대로 해라. 어차피 나 이혼 같은 거 두렵지 않으니까 네 마음대로 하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아쉬운 게 없으니까. 저는 하루만 사는 남자예요. 하루만 사는 남자. 아쉬울 게 없어요, 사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제가 망난입니까? 제가 막 어쨌든 저는 세금 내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제가 세금 낸 돈으로 좀 형편이 안 좋으신 분이나 좀 뭐 몸이 안 편찮으신 분들도 다 먹고 다 이렇게 보호가 되잖아요. 사회 복지자금 들어가는 거잖아요. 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그렇다고 뭐 저도 어느 정도 그렇게 사회에 기여하고 있잖아요, 지금 공장에서. 예, 지게차 몰면서 어쨌든 거기 생산해서 해서 이게 돌리고 있잖아요, 저 자체도. 제가 뭐 죽일 놈입니까, 여러분? 그거 아니잖아요. 제가 뭐 남한테 뭐 빌어먹을 놈도 아니잖아요, 사실. 예. 이 정도 얘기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생각 안 하십니까? 저는 좀 인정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예. 너는 쓰레기다 이렇게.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쓰레기가 맞을지 모르겠어요. 능력이 없으니까. 하지만 그래도 저도 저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더 잘 나간 사람이 돋보이겠죠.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여러분 오늘 감사하고 이제 뭐 자조적인 섞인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사실은 좀 몇 번 제가 그런 적도 있어요, 사실은. 하지만 뭐 대놓고. 근데 이제 옆에서 둘이 씹는데 제가 그래서 옆에서 듣고 있었죠. 그 바로 옆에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하려고 그랬, 예전에 그렇게 했죠. 근데 이제 지금은 미련이 없으니까, 회사에 대해서 미련이 없고 어떤 회사도 마찬가지. 저는 이제 여기 나가면 정상적인 회사는 취업을 못할 것 같아요. 하고 싶지도 않고 더 이상 이제 회사는 들고 가고 싶지 않습니다, 사실. 그냥 용역입니다, 용역. 예. 뭐 100만 원을 받더라도 상관없어요. 용역으로 갈 겁니다, 용역으로. 이혼해도 좋습니다. 상관없어요. 예. 그런 마음을 살고 있으니까 뭐 저한테 기대도 안 할 거고, 예. 다 내려놓으라 그랬으니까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렸고 와이프한테도 얘기했어요. 뭐 아이들한테는 좀 미안하죠. 아이들은 자기네 아빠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능력이 없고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지 모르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다만 저는 뭐 아이들한테 뭐 잘해준 것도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매달 제가 목표한 건 그겁니다.
생활비라도 갖다 주자. 이런 아버지로 남고 싶다. 이 생각밖에 안 합니다. 뭐 제가 여행을 가서 재밌게 놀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없어요, 사실은. 근데 나중에 뭐 솔직히 제가 뭐 일하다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당장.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듣고 아이들이 아 그래 니네 아버지 그래도 너한테 이제 생활비를 갖다 줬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예. 그런 아버지로 남고 싶습니다. 차라리 예. 뭐 여행 잘 가고 뭐 놀아주진 못하지만 그래도 그냥 그래도 아버지가 그래도 매달 200만 원씩 갖다 줬다, 이런 아버지로 살다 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인생은 어차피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목표는 그겁니다 지금. 예. 그렇게 해서 욕은 먹지 말자. 예. 맨날 솔직히 회사에서 욕 먹는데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어차피 뭐 전에 회사도 계속 욕 먹었기 때문에 나온 거 아닙니까 제가 사실은. 예. 불쌍해서 뭐 같이 있어주자 뭐 했겠지만은 그래도 뭐 결과적으로는 제가 못했기 때문에 나온 거고 밀렸기 때문에 나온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일 욕 먹어서 두려운 게 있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인정해 주겠죠. 뭐 가족들한테 욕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텔레비 보면 막 진짜 양육비도 안 주고 뭐 이런 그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뭐 그런 그 정도만 아니면 되지 않을까요? 사람으로서. 예. 그러면 저는 뭐 나쁜 인생을 살지 않아 나 이 생각도 들더라고요 사실. 그래도 저렇게 뭐 양육비도 안 주고 이런 아버지로 살고 싶진 않은데요. 예. 뭐 부족한 게 많았지만 뭐 진짜 뭐 1,000만 원씩 갖다 주신 아버지는 못 되더라도 그래도 예. 그 어차피 여러분도 이해하시잖아요. 아이들도 이해할 거 아닙니까? 아 그래, 세상 살다 보면은 지금이 어릴 때는 뭐 다 할 수 있게 치지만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뭐 이제 어느 정도 살다 보면은 아 참 보이실 거 아닙니까? 내 능력이 이거라고 알고 능력 범위 내에서 내가 최선을 다하면 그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하여튼 오늘 제가 좀 헛소리 좀 했습니다. 뭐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예, 하여튼 뭐 조금 우울한 면도 없잖아요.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이해 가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놓고 누가 욕하는데 그 기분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예. 되는 날까지 하다가 뭐 나가라면 나가면 되는 거고, 나가기 전에 욕이나 한번 시큰해주고 나가는 거죠. 지금까지 그렇게 왔듯이 예, 그렇게 하고 살려고 합니다. 아쉬움이 없어요, 솔직히. 지금 나가나 언제 나가나 뭐 1년 더 하나 뭐 6개월 더 하나 뭐가 차이가 있겠습니까? 어차피 망한 인생인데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넋두리를 좀 풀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